붕아 Pung San Patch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패치를 업로드합니다. 제가 약속드렸던 시간이 1월 초쯤이었죠. 시험 끝나자마자 패치 작업을 시작했지만 작업을 방해하는 요소들이 좀 많이 있었고 많은 작업량을 혼자 하다 보니까 약속드렸던 시간에 맞추지 못했습니다. 항상 업로드했던 상반신 버전은 여전히 또 작업 중이라 이번에는 얼굴 버전만 업로드하게 됐고요. 상반신 버전을 기다리시던 분들께는 정말 죄송합니다. 거기다 설상가상으로 지난주에는 4년 넘게 키워온 제 계정까지 해킹당하면서 코나미와 지금 메일을 주고받는 중인데 해킹에 대한 이야기는 나중 영상에서 다루고 오늘은 5.6.0 패치를 소개하겠습니다. EA가 피파 22에서 세리에 A와 독점 계약을 해버리는 바람에 코나미가 세리에 A에 대한 라이센스를 잃었습니다. 다행히 B클럽 4개 구단에 대한 라이센스는 유지 중이라 이 4개 팀을 제외한 나머지 세리에 A 팀들의 유니폼을 패치했습니다. 패치된 곳은 리가 NOS입니다. 팀들의 유니폼을 패치한 곳에 KIT, Kit이라는 단어를 넣어서 유니폼을 패치한 곳이라는 것을 보이기 쉽게 했습니다. B클럽들의 서드 유니폼도 패치했습니다. 패치된 곳은
Campeonato AFP Plan Vital.
입니다. 이 외에도 K리그 유니폼도 패치했고 그냥 주관적으로 디자인이 예쁜 팀들도 여러 개 패치했습니다. K리그는 세리에 BKT에 패치되었고 기타 팀들은
Scottish Premiership.
에 패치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서 댓글로 신청해주신 유니폼도 패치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제 패치에 주신 관심에 최대한 보답해드리고 싶어서 패치를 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신청하시는 모든 유니폼들을 다 패치해드리지 못할 수도 있지만 여러분이 원하신다면 저는 패치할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패치한 위치는 3F 슈퍼리가입니다. 나머지 국가대표 유니폼이나 EPL과 라리가의 유니폼은 이전에 패치한 그대로 다시 패치했습니다. 패치된 위치는 고정 댓글을 통해서도 안내해드리니까 참고 바랍니다. 배경음악도 새로 패치했습니다. 이번에 패치한 음악들 역시 유튜브에 재생 목록을 따로 만들어뒀으니까 마음에 드신 음악이 있으셨다면 재생 목록에서 찾아서 들으시면 됩니다. 이전 버전이었던 5.5.0에서 패치한 음악들의 재생 목록도 지우지 않고 아직 그대로 뒀으니까 더보기에 있는 링크 통해서 들으시면 됩니다. 상반신 버전은 솔직히 언제 끝날지 저도 가늠이 잘 안됩니다. 이제 겨우 4-5개 팀 정도가 작업이 끝난 상태라 빠르면 3월 중에 끝날 것 같은데 그때는 찐 2022가 출시되는 때죠. 또 2021의 마지막 패치를 이렇게 마무리하게 되어서 오래 기다려주신 여러분께 죄송하고 저도 많이 속상합니다. 자, 하지만 그런 와중에 약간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2022에도 패치 작업을 계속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제가 2022는 새롭게 떠오르는 운영 방식 때문에 패치를 할 수 없는 게임이 될 것 같다 뭐 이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e풋볼 2021 콘솔과 PC 쪽의 플랫폼들이 말 그대로 정말 개같이 망해버리면서 2022 모바일의 운영 방식이 현재와 다르지 않을 것 같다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그 말은 패치도 현재처럼 계속 할 수 있다는 게 되겠습니다. 아무튼 제 패치를 이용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저는 이만 해킹당한 계정부터 복구하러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Pung San Patch 풍산이었습니다. 붕바!